예, 아들이랑 지금 이 게임을 하려는데 이게 흔한남매 뭐 홍보 영상 아닙니다. 뭐 저희들은 뭐 아니 광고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그냥 게임 여기 주사위 게임입니다. 예, 아들하고 오랜만에 이렇게 게임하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뭐 다른 거하고 바꿀 수 없습니다. 가족이 최고 소중한 겁니다. 자, 우리 아들하고 이렇게 지금 흔한남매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항상 집니다. 왜냐하면 이게도 이상하게 반칙을 씁니다. 예, 무조건 아들한테 져야 됩니다.
뭔 말이야?
예, 우리 아들입니다. 우리 아들 잘생겼죠. 아, 공부도 잘하고 잘생겼습니다. 예, 아빠를 닮아가지고 보조개가 저도 살찌기 전에 들어간 보조개, 어릴 때 있는 보조개가 들어갑니다. 예, 발음을 잘해야 되겠죠. 보조개입니다. <laughs> 예, 제가 발음이 예, 발음이 워낙 좋습니다.
뭐 요거는 그냥 뭐 여기는 그냥 특별로 여기에다 그냥 놔둡니다. 저희는 아이템. 자, 그럼 가위바위보에서 신수정합시다.
예,
가위가위보.
예, 뭐, 예, 제가 이겼습니다.
오케이, 먼저 돌리세요. 먼저 돌리세요. 참고로 아빠 말 요거, 내 거 말 요거 두 개 다 통과시켜야 돼요.
예, 주사기 해고배치 생긴데 요건 눌리면 돌아갑니다. 요새 주사기는 예, 예, 아, 예, 요거 움직이 주십시오.
6. 요거 움직였어요. 요거 움직였어요. 1, 1, 2, 3, 4, 5, 6.
예,
공포카드.
공포 카드.
위치 바꾸기. 원하는 한 명과 게임말 위치를 바꾼다. 즉시 사용 안 돼 있으니까 지금 안 바꾸셔도 돼요.
예,
자, 돌릴게요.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리판 4.
4. 어? 1, 2, 3, 4. 먹고 공포카드.
와, 이거 뭡니까? 이상한 데 올라가더만, 이거,
운동장 지도 아이템. 운동장 지도 아이템은 근데 이게 운동장 지도가 없는데 이거 어떡하지? 운동장 지도 우려버렸는데 이거 아이템.
예, 예, 있다고 칩시다. 예, 뭐, 항상 그렇죠. 없으면 있는 대충 하는 겁니다. 자, 제가 주사위 돌리겠습니다. 야, 6입니까? 5입니까?
5예요.
예, 그럼 5, 요거 옆에 거 가주십시오.
1, 2, 3, 4, 5.
예, 뭐, 안경을 선택하고 지름길로 갔습니다.
한번 쉰다 칸에 걸려도 쉬지 않는다.
예, 제가,
참고로 이거 두 개 다 통과시켜야 돼요. 4.
예, 4가 나왔습니다.
1, 2, 3, 4. 하나 더 뽑아버린.
예,
아이템 전체 교환. 원하는 한 명과 소유하고 있는 게임을 전체를 바꾼다.
2,
이거는 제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안 바꿉니다.
자, 저는 뭡니까? 건물지도 아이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건물지도 아이템 효능 가위바위보 막대 열쇠, 실내 고급 표지의 아이템과 같은 효력을 가진다. 하지만 이거 쓸게요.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제가 이거 가져갑니다.
아, 바꾸는 걸 쓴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아들님, 잡으면 이거 다시, 제가 이걸 잡으면 다시 추바쯤은 갑니까?
예. 그걸로 합시다.
다른, 아, 그렇게 하기로, 예, 룰을 확실히 정해야 되죠.
그럼 돌리세요. 이제 제가 아까 돌렸으니까.
제가 2 놓아가지고 뽑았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제가 돌릴게요.
예. 자, 우리 아들님이 이 2를 돌렸습니다.
2. 아니, 1, 1, 1.
1. 같이 뭉치면 같이 가는 거 아닙니까? 혹시 우리 윷눈에서는 엎으면 같이 가던데.
그건 아니죠. 아니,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아, 그거는 아니라고 합니다. 자, 3.
희미하게 3. 요거.
아, 잡히면 안 되니까 요걸 가겠습니다. 1, 2, 3.
2, 4,
잡히면 처발쯤 가기로 정했습니다.
5.
오, 어이구, 큰일 났습니다.
1, 2, 3, 4. 아, 다른 걸로 할게요.
아, 예.
1, 2, 3, 4, 5.
아, 이제 말 건들면 다시, 안 됩니다.
부적 획득, 부적 아이템을 가지고 온다. 맛있다.
예. 예, 이상한 말을 사무실 씁니다. 2. 아, 2, 1, 2. 잡았습니다. 아, 예. 잡고 제가 지도, 운동장 지도 획득.
4! 이거 주작 아니야, 4! 띠, 띠, 그,
아, 또 잡혔습니다.
띠. 아이템 전체 비어 이거 안 바꿀 거야. 안 바꿀 거야. 어차피 내 맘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안 바꿔.
나도 근데 이거 방금 운동장 지도 획득 지켰네.
근데 운동장 지도는 없으니까 이거 잃어버렸으니까 그냥 버려.
예, 요렇게 뭐 한 번씩 좀 당하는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1.
아, 일단 도망가야 되겠습니다.
<laughs>
제가 잡힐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2 나와라!
아이고, 1입니다.
1.
1. 아이고, 살았습니다.
1.
한 6 넣어가지고 좀 도망가야 되겠는데, 5입니다. 5도 괜찮습니다. 1, 2, 3, 4, 5.
아, 이런. 제기 4 나왔으면 주는 건데. 6. 1, 2, 3, 4, 5, 6. 공포카드. 짜잔. 건물지도 획득. 난이 위에 있기 때문에 어차피 상관없다.
네, 주사기 또 돌리겠습니다.
근데 요건 이미 얻었기 때문에 이거 버리시고.
6! 6입니다. 일단 많이 도망가겠습니다. 1, 2, 3, 4, 5, 6. 아, 뭐, 실내가.
한번 신닥한, 잠깐만. 여기, 아, 한번 신닥한, 한번 씻고 제가 그럼 두 번 돌리는 거예요.
예. 아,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뭐요?
자리 바꾸는 거 쓰면 됩니까?
그건 사기잖아요. 한번 신다는데 잘 바꾸는 거 아닙니다.
아니, 요거 있는데 좀 이따 내가 자리 바꿔도 됩니까? 정정당당 해야죠.
아, 모든 플레이어는 소유하고 있는 아이템 전체 반납.
예, 예.
그러니까
예, 방금 유튜브 안 찍고 있었으면 방금 또 당했습니다. 원래 반 사기를 좀 칩니다. 예.
이렇게 돼 있었으니까 이거 가지고 가시고 여기 다시 이거 놔둘게요.
아니, 궁금한 게 자리 바꾸는 거 써도 됩니까?
자리 바꾸는 거요? 일단 제가 그래 돌리고 하세요. 아니 솔직히 정은 상관없잖아요. 돌리고 해야지. 1, 2, 3, 4, 5, 6.
한번 이거 돌리고 가서 자리를 바꾸겠습니다. 2, 1, 2 카드 하나 받고, 예, 실내가 운동화 획득.
쇼!
그러면 자리 바꾸기를 하나 쓰겠습니다.
뭐랑 바꾸실래요?
요거랑 요거랑 저 위에 거랑 이래 바꾸겠습니다. 예.
아까네! 어? 그럼 나도 뽑는 건데? 열쇠 획득. 가져와?
자, 요렇게.
이라라!
몇이 사기치지 말고 몇입니까?
이렇게 나왔거든요. 다시 한 번.
예,
아, 6. 1회가 아깝다. 1회가 아깝다. 1회가 아까우니까 이거 안 건들고 이거 건들 거야. 당연히 이거 건드려야지.
예, 방금 또 사기치려다가 들키는 것 같은 느낌.
뭔 말이야.
예, 3.
3.
아, 이거 무서우니까 1, 2, 3 빨리
공포카드 과연 뭐가 나올까요?
아이템 뺏기, 아이템 뺏기입니다.
아, 가지!
아이템. 아이템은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뺏어 놨겠습니다.
1.
예.
고? 고? 공포카드.
예, 분위기가
부족할 때 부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버려.
지금 제가 어서 빠르죠? 5. 또 도망가겠습니다. 1, 2, 3, 4, 5. 여기까지 왔습니다.
1!
공포카드 위치 바꾸기 안중에 쓰겠습니다.
1 나왔어요. 이거 움직였어요. 하세요.
2.
이거.
요거를 움직이면 후지를 주죠.
한 번, 그래도 한 번씩이. 1. 공포카드. 위치 바꾸기 지금 쓸게요. 나중에 쓸게요.
서도 똑같이 설 수 있는 똑같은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먼저 서는 사람이 손해죠.
6. 1, 2, 3, 4, 5, 6.
어이구, 큰일 났습니다. 이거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지금 두 칸 차이기 때문에, 아, 잘못하면 걔네 아까 아이고, 6입니다. 많이 도망갈 수 있습니다. 1, 2, 3, 4, 5, 6. 예, 일단,
돌려, 돌려, 돌림판!
예, 낮은 숫자 놓아야 됩니다. 예, 아이고, 좋습니다.
2.
예, 그건 지금 한번 쉰다죠.
그냥 이거 1, 2, 차라리 이게 나아.
자, 이 조작이 없습니다. 저는 조작을 안 합니다.
3.
1, 2, 3.
한 번 쉬세요.
가위가위보.
돌릴게요.
6. 1, 2, 3, 4, 5, 6.
예, 예. 내 같으면 앞에 거 움직였으면 분명 하나 잡았을 텐데, 저기,
1. 열쇠 때 가져오기!
예, 방금 머리를 잘못 썼죠? 일곱 칸이,
1, 2, 3, 4, 5, 6.
예,
6으면 이거야!
거의 그래도 쫓아왔는데, 이게 옵니까? 1, 2, 3, 4, 5. 예, 요렇게.
또 두 번 돌려버리기 개꿀. 6! 1, 2, 3, 4, 5, 6.
예, 지금 바짝 쫓아오고 있습니다.
3. 간다!
6.
요거.
예, DMR 좀 움직여 주십시오.
1, 2, 3, 4, 5, 6.
지금 애기가 출연을 해가지고, 예, 3,
돌릴게요. 3, 2.
2, 1, 2.
돌려, 돌려, 돌림 8. 6, 아니, 5, 1, 2, 3, 4, 5. 6 나왔으면 한번 실 뻔.
아니, 시간이 지금 10분이 넘어갑니다.
다행이다.
그러니까 같이 붙으면 같이 움직이기를 합시다.
아, 그러면은 이거 안, 2편을 찍읍시다. 1편 여기서 마치고 2편 찍읍시다.
아니, 손이, 고객, 유저분들이, 구독자분들이 너무 길면 또 싫어합니다.
6.
1, 2, 3, 4, 5, 6.
같이 움직이로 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거 한번 이렇게, 지금 시간상 같이 설정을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15분 넘어가면 저희는 전화번호 인증을 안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 그걸로 합시다. 3, 1, 2, 3, 4. 근데 15분 넘어가면 저희는 전화번호 인증 안 되기 때문에 아무튼 그럼 15분 넘어가면 2편을 찍는 걸로 합시다.
2편 찍기는 또 시간이 또 어중간합니다.
아, 2편 찍어도 돼. 2편 찍어도 돼, 어차피.
2, 2, 2. 예, 요거,
여기서 누수 하나 추가합시다. 이거 1, 2, 3 이렇게 합시다.
하여튼, 합시다. 저도 무슨 내용인지 방금 들었지만 모르겠습니다.
2, 1, 2. 공포 카드.
4,
고개 표지 획득 버려.
1, 2, 3, 4.
위치 바꾸기.
그거 바꿔도 똑같습니다. 제가, 저도 위치 바꾸기.
으악, 으악, 똑같아.
예, 그러니까, 예, 서봤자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위치 바꾸기 그러니까 버려.
예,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다이야, 너 안 비킬 거니? 다이야, 너 안 비킬 거야?
예, 우리 꼬맹이 방금 특별 출연을 했습니다.
돌려 돌려 돌림판!
1. 귀신 뭐라고 적혔습니다. 귀신 요거 실리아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
3. 아니야. 그거는 여기 복도기시야. 1, 2, 3. 빨리 안 돼. 제발. 이것도 단 돈이라고. 6!
6.
잠깐만. 파란색이죠. 파란색 화살표 있는데 6 가시면 돼요.
좀 움직여 주십시오.
1, 2, 3, 4, 5, 6 이렇게 돼요. 자, 이거 돌릴게요. 6, 1, 2, 3, 4, 5, 6.
예, 지금 바짝 쫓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울고 있어요.
1.
이 빨간색이니까 빨간색으로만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갈 수 있는 이 역카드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서 공포카드 하나 빼오세요.
가위바위보 막대 획득. 원래 제한테 있는 겁니다.
원래 아빠한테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럼 가위바위보 막다 버려. 그래? 지금 몇 분이야?
예, 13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13분? 아빠 그럼 15분 되기 전에 말해요. 15분 우린 전화번 인증 안 하기 때문에 15분 이상 넘어가면 우리는 못 올린다. 아이템 뺏기. 아이템 가져올게 윷.
자, 2.
아이템 가져올게 윷.
뭡니까, 이거? 예, 출구입니다. 출구. 이제 귀신복도입니다. 귀신복도는 제가 아이템이 있죠. 어디,
아닌데? 나 아이템 뺏기에서 나 가져왔는지 개꿀. 실리하게 계산 이게 복도 귀신 카드 걸려도 복도 첫 번째 칸으로 안 가요. 거의 걸려.
빨리 아십시오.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몇 분이에요?
14분입니다.
14분이면은 이거 15분 되기 전에 2편 찍어야 돼. 이거 안 돼. 2편 찍어야 돼. 이거 진짜 2편 찍어야 돼.
4. 1, 2, 3, 4. 예. 잘 피해갔습니다. 말이 귀찮아서 한 개로 돌리겠습니다. 겹치 있으니까.
4, 1, 2, 3, 4. 아빠 다이 말 먹는다.
2, 1, 2.
아빠 제 말 먹는다니까? 제 말을 먹어.
실리아의 획득인데, 이러면 뺏어옵니까?
안 돼!
그럼 여기 지금 실리아 쓰겠습니다.